안녕하세요. 런데이 삼육오 백 일간 매일 달리기 육 일차. 오늘도 뭐 나왔으니까 성공한 겁니다. 아, 금요일 저녁인데, 저녁이 아니죠. 이제 열한 시 넘었으니까 밤인데 운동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또 가게가 아까 좀 조용해서 오토바이를 타고 한번 쭉 둘러봤더니 와, 무슨 축제 현장에 축제 현장. 우리 집만 빼고 이 지원금이 나와서 그런가, 금요일 밤이라서 그런가, 저 위에 번화가는 진짜 사람들이 엄청 많았어요. 근데 거기도 사람 많았는데 여기 해반천에도 운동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네요. 참 부지런한 사람들 많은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매일 달리러 나오기 이 숙제가 있어서 다른 데 빠지지 않고 숙제를 해야 된다는 그런 마음에 운동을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은데 좀 더 지켜봐야죠. 또 시작을 안 했으면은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을 텐데 이렇게 시작이라도 해서 뭐 영상도 찍고 안 보던 유튜브에 영상도 올리고 재밌습니다. 영상을 찍으면서 뭐 딱히 할 말도 없고 재미도 없고 그냥 뭐 하루하루 인증 영상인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라도 인증 안 하면은 안 할 걸 알기 때문에 기록 인증 영상으로 남겨두려 합니다. 이게 달리면서 요즘 무릎이 좀 아프거든요. 생각해보니까 요새 그 심진석 선수 하고 또 잘 달리시, 잘 달리시는 분들 영상을 보니까 보폭도 넓게 하고, 보폭도 좀 넓게 하고 그렇게 달리시더라고요. 좀 멋있어 보여가지고 좀 그렇게 따라 했더니 아, 확실히 무리가 좀 많이 가네요. 자기만의 어? 페이스랑 폼을 유지하면서 그렇게 해야 되는데 좀 멋있어 보인다고 그렇게 쫙쫙 따라하다 보니까 아, 안 돼, 안 돼. 괜히 무릎만 아프고 나만의 건강을 위한 일단 또 그런 달리기로 아, 진행해야 되겠습니다. 아, 진짜 멋있어 보였는데 안 되네. 오늘도 이렇게 러닝이 마무리되어 갑니다. 자꾸 뛰다 보면은 어, 페이스가 올라가요. 그러다가 무릎에 통증을 느끼고 페이스를 낮추고, 아, 꾸준한 페이스로 천천히 달리든 빨리 달리든 그렇게 해야 되는데 아직 엉망진창이네, 엉망진창. 후. 힘 빼고 천천히 무릎에 무릎 무릎에 무리 안 가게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좋다.
구간 페이스 오 분
오케이, 나왔습니다. 아, 아, 이거 무릎이 영 불편해요. 아, 짜증나. 무릎 안 아프게 달리는 방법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달리러 나올 수 있음에 정말 감사합니다. 뭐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어떻게 해서든 백 일은 한번 채워보고 싶네요. 아, 뭐 채워본 적이 없어. 자, 오늘도 이렇게 달리러 나올 수 있음에 정말 감사하며 내일 또 달리러 나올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하루 고생 많으셨고 주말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